연호야, 내 말 잘 들어. 너와 난 서로 갈 길이 다르다. 절대 네가 다치거나 죽는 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다신 다신 내 앞에 나타나지 마라.
정유건, 김연아, 정말 이대로 보내실 겁니까?
이 핵 하나면 충분해. 준비하란 기폭장치는 어떻게 됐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좋아. 잠깐.
저예요.
유중원이 핵을 가지고 사라졌어.
위치는요?
추적기 신호가 끊겼어. 상황실 도움이 필요해.
뭐부터 할까요?
내가 조금 전에 있었던 곳, 그 주변에 CCTV가 필요해.
위치를 알려줘요.
지도 파일을 보내줄게.
사라진 핵을 유중원이 가져갔어요.
정보의 출처가 어디야? 정중원인가?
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유중원이 핵을 서울에서 바로 사용할 작정이란 겁니다.
대체 그게 무슨 소리야? 무슨 근거로 그런 확신을 하는 건가?
그자의 목표는 전형적인 북한의 수법처럼 핵을 미끼로 뭔가를 얻어내려는 게 아니라 핵을 터뜨려 전쟁을 일으킬 생각이라는 겁니다.
정중원이 갖고 있다던 추적장치는
유중원이 발견하고 제거한 것 같아요.
갈수록 태산이구만. 무슨 수를 쓰던 유중원을 잡아!
전술팀하고 EOD팀 준비시켜.
알았어.
여기서 반경 15분 전으로 떠난 트럭이 있을 거예요. 추적해주세요.
일단 서울 쪽으로 들어오는 길부터 추적할게.
추적기가 없어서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결국엔 우리를 찾아낼 겁니다.
리혁수, 각오는 돼 있겠지?
찾았어.
어디야?
조금 전 서울로 넘어온 경계에서 찍힌 사진입니다.
이동 경로 계속 추적해주세요. 전 전술팀하고 바로 출발할게요.
조심해.
수연아.
찾았어요.
준비 마쳤어? 네. 출발해.
200m 전방 터널에서 빠져나올 거야.
넌 여기 있어.
핵무기가 실려있으니 트럭 뒤쪽으로는 사격 금지.
네, 알겠습니다.
사격 중지! 범인들 조준 사격하도록.
핵무기를 방패로 삼고 있어!
괜찮아?
견딜만해.
어떻게 됐네?
형, 성공했어.
수고했어. 빨리 빠져나오라.
근데 난
리혁수! 리혁수!
어딘가에서 바꿔치기 한 거예요.
괜찮으십니까?
그 녀석이 선택한 길이야. 북남 통일을 향한 영웅의 길. 슬퍼할 일이 아니지. 웃으면서 떠났을 기야.
청소는 그만하자, 럭키 보이.
검사 결과는 나왔습니까?
시신에서 검출된 방사능 수치를 볼 때 현장에 핵이 있다가 옮겨진 건 확실합니다.
클럽하우스에 폭발 흔적이 있다면서요.
그게
뭡니까?
폭발에 의한 사체가 둘인데 그중에 한 명은 백산국장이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앤서니 최, 그 사람입니다.
백상 국장님이 확실한 건가요?
99% 일치해.
앤서니 최가 아이리스의 미스터 블랙인 게 확실해졌군. 그자가 죽자 유중원이 핵을 갖고 사라진 거고.
내가 조국을 배신했다고? 나는 조국을 버린 적이 없습니다. 다만 나와 대장님이 꿈꾸던 조국이 서로 달랐을 뿐입니다.
준비됐습니다.
그럼 유중원은 완전히 놓친 건가?
계속 찾고 있는 중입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핵이 언제 터질지도 모르는데 단서조차 없다는 게 말이 되나?
일단 진돗개 하나를 발령하고 검문과 수색을 실시하는 게 어떨까요?
시민들에게 엄청난 불안과 혼란을 가져올 수가 있어. 최소한 수색 범위를 좁힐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
알겠습니다.
어느 정도의 추정은 가능합니다. 유중원이 서울에서 핵을 터뜨리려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피해를 극대화하겠다는 거죠. 1998년 미 국방부와 2004년 NRDC의 보고서에 따르면 서울에서 가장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지역은 용산입니다. 용산은 폭발과 동시에 증발해버리는 폭심지 반경 1.8km 안에 국방부, 합참, 한미연합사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90% 이상이 사망하는 반경 4.5km 안에는 광화문, 명동, 서울역, 여의도, 강남 일대가 있고요. 특히 유중환이 지표면에서 핵을 터뜨릴 경우 방사능 낙진으로 인한 피해가 대폭 증가해 서초와 송파는 물론 일산, 분당, 수원까지 낙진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일단 용산 부근으로 좁히고 이잡듯이 뒤져서라도 반드시 찾아내. 서울에서 간첩 활동이 포착됐다고 발표하고 수색과 검문 시작해.
주목! 지금부터 유중환과 핵에 관한 사항은 내 지시를 따릅니다. 그리고 정유건 팀장님은 청와대로부터 방금 사면 조치됐습니다. 정 팀장님에게 공식적으로 협조 요청할 거니까 현장 요원들에게도 그렇게 전달해줘. 구금 조치된 강병진 요원 역시 무혐의 처리합니다. 상황실로 데리고 와.
오케이.
유 팀장님은 용산 쪽에서 걸려오는 모든 신고 전화 필터링 해주세요.
알았어.
현우 넌 RDT 모두 동원해서 용산에 파견해줘. 수사 헬기 지원도 요청하고. 최대한 오차 범위를 줄여보자고.
알았어.
여기 함부로 들어오시면 출입문 열어. 외부 연결 통신망 전부 차단. 출입구 다시 폐쇄. 공사 중인 인부 5과 보안요원 2이 전부입니다.
좋아. 기준. 네. 각 출입구마다 병력 배치하고 10분 간격으로 상황 보고하라.
예.
박태희.
네.
기폭 스위치와 심박 센서 준비하라.
네.